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나.
청년들에게 중앙정부의 실업 대책과 다른 좀 충남만의 특색 있는 그런 지원 대책을 구상하는 가운데 이런 그 열혈 청년 패키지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충청남도 경제진흥원에서는 일자리 질을 높이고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새로운 청년 지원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팔 충남 열혈 청년 패키지 사업은 청년의 지역 이탈을 막고 청년 고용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준비한 사업인데요. 충청남도와 지역 청년이 공동 적립을 통해 청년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고 장기 근속 유도와 더불어 청년 복지 수준을 높이기 위해 마련한 겁니다.
사회에 진출한 청년 초년생들, 취업자들에게 좀 자산 형성을 도와주고 또 복지 혜택을 늘려줌으로써 장기 근속을 이제 유도를 하기 위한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 지역에 결혼해서 정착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저희가 기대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매월 십만 원씩 이 년간 납입하면 총 오백만 원 적립금을 지원하는 충남 열혈 청년 통장과 육십만 원가량의 복지 포인트를 제공하는 충남 열혈 청년 복지카드 등 두 가지 분야에서 지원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충남 열혈 청년 패키지 사업을 통해 청년들의 희망이 커지고 있습니다.